자, 71페이지에 예제 2번. Fx가 x는 2분의 1에서 극값을 가질 때, 극값을 가지기 때문에 f'에다 2분의 1을 대입한 것은 0이 되겠죠.
0. 네.
그럼 일단은 f'x를 적어줘야 되겠네. 그럼 얘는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돼? 일단은 이 상태에서 미분하려면 굉장히 좀 헷갈려. 알겠죠?
네.
Ln은 로그와 같은 역할이니까 분리하면 돼. Ln2 빼기 lnx 빼기 x, f'x가 아니고 일단 fx다.
네.
얘를 미분한 식은 a, 얘 미분하면 뭐가 돼? 마이너스 x분의 1이 되죠?
네.
맞아요?
네.
곱하기 x, 마이너스 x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x분의 a가 되겠죠?
네.
마 2x 더하기 5. 여기에다 2분의 1을 집어넣은 게 0이야. 그럼 2분의 1분의 1은 2가 되니까 마 2a가 되겠지?
네.
마 2분의 1 대입하면 마 1 더하기 5. 마 2a는 마 4. a는 2가 되겠죠.
2. 네.
극대값 물어봤네. 그럼 f prime x가 아까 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x분의 2 빼기 2x 더하기 5가 0이 되는 x를 먼저 찾아야 되죠. 인수분해 해줘야 되니까.
네.
그러면 양변에 모든 항에 x를 곱하면 마 2, 마 2x 제곱 더하기 5x는 0이 됐을 거고, 부호를 바꿔버리면 2x 제곱 빼기 5x 더하기 2는 0.
네.
인수분해는
돼요.
마마를 줘야 되겠네. 그죠?
네.
그럼 x의 값은 2분의 1이거나 또는 x는 2가 존재하지 해가.
네.
<clears throat> 증감표죠. 0, 0이 될 거고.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가 2x 마일 x 마이너스 2는 0으로 됐다는 뜻이잖아. 그럼 2분의 1보다 작은
0.
얘가 0 집어넣으면 안 되겠네. 그죠?
왜요?
분모가 0에서는 안 돼.
아, 네.
분모가 0에서는 안 돼. 그러니까 뭐 4분의 1 같은 거 대입하면 돼. 알겠죠? 4분의 1 대입하면 2분의 1 빼기는 음수죠. 4분의 1 빼기도 음수죠. 곱하면 양수. 위로 올라갈 거고.
네.
1 대입하면 되겠네. 1 대입하면 1이니까 양수, 음수.
음,
내려갈 거고. 얘가 극대값이 되긴 하겠네, 벌써. 그죠?
네.
3 집어넣으면 양수, 양수니까.
F에 2분의 1을 대입한 게 극대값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다 2분의 1 대입하면 되니까 F의 2분의 1의 값은 A가 아까 얼마였어? 2였단 말이야. 그죠? 2 곱하기 ln 2분의 1 대입하면 2분의 1 분의 2는 얼마야? 4죠?
2분의 1분의 1이요?
아, 2분의 1 분의 2
아, 그럼 4죠.
빼기 2분의 1 대입하면 4분의 1 더하기 2분의 1 집어넣으면 2분의 5가 되겠죠.
네.
얘는 2ln 4 2, 4로 통분하면
아, 4분의 9?
아니 4분의 10이니까 4분의 9죠.
아, 그냥 4분의 9.
플러스 4분의 9
네.
얘가 되겠죠.
네.
2ln 4. 응? F의 2분의 1 아니야?
네.
응? 여기가 지금 극소냐? 나 뭐 잘못 계산했어?
아니,
A가 2 맞지?
네, A 맞아요.
응. 희한하네 이게. 내 식을 뭐 잘못했어? 4분의 1 대입하면 음수, 음수. 그럼 마이너스라고? 잠깐만 다시 봐야 되겠는데? 그냥 통분해버려야 돼? 아, 내 식을 바꿔버리면 안 되는구나. 야, 여기 이 부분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다. 지금 얘 이렇게 봐야 된다. 이렇게 하지 말고 원래식 이거였잖아. 그렇지?
네.
F'x가 얘 통분해 x분의 뭐가 돼? 마이 2x제곱 더하기 5x가 되지. 그지?
네.
아, 이렇게 해버려야 되겠다. 근데 얘가 0이 되는 값은 분모가 0이 될 수 없으니까 얘가 0이 되는 거 맞긴 맞아. 그래서 우리가 풀 때 마 2x제곱 더하기 5x 마 2가 되긴 하겠지. 그죠?
네.
이것이 0이 되는 값을 찾긴 맞아, 해가. 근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잡았잖아.
네.
그 2분의 1하고 2가 나온 건 맞지?
네.
근데 이 식이란 말이야, 원래는. 그치? 그러니까 얘는 밖으로 마이너스를 빼버린다면 얘가 됐겠지, 얘가 분자가.
네.
그러니까 2x 빼기 1, x 마이너스 2. 아, 이거 잠깐 오류가 있네. 이 상태로 봐야 되지. 그렇지?
네.
자, 그리고 x가 2분의 1보다 작은 4분의 1 대입해봐. 마이너스 4분의 1 분의 앞에 4분의 2분의 4분의 1 집어넣으면 어찌됐건 양수란 말이야. 그렇지?
그쵸.
4분의 1 집어넣으면 얼마? 음수죠.
음수.
곱하기 4분의 1 집어넣으면 음수, 양수죠.
음수. 양수인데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지. 음수죠. 음수.
아, 네.
뭔 말 이해됐죠?
네.
부호를 잘못 정했다. 이해됐죠?
네.
음수니까 내려가야 된다고. 그렇지?
네.
그 다음 1 집어넣으면 마 1은 양수죠. 어찌됐건 1 대입하면 음수, 1 대입하면 음수.
1 대입하면 양수. 앞에가.
아, 양수구나. 그렇지? 1 대입하면 얘 음수지.
네. 네. 양수.
음수, 양수분의 음수잖아. 음수에다 음수 붙이니까 양수 올라가겠지.
마이너스 양수. 네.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양수지.
네.
3 집어넣으면 양수, 양수 곱하면 양수죠.
양수, 양수. 네.
마이너스가 되겠지.
네.
얘가 극대값이네. 잘못 대입했네. F의 2가 극대값이 되겠지. 그죠?
네.
따라서 극대값은 우리는 F에다가 2를 대입한 거죠.
네.
A가 2였으니까 2 곱하기 ln 2분의 2, ln 1, ln 1은 0이죠.
네.
빼기 2의 제곱 4 더하기 5, 1이 되겠죠. 그죠? ln 1은 0이잖아. 맞아요?
네.
답은 1. 아니, 뭘 잘못 계산했어?
아니, 그 5 아니라 10이에요.
아니, 뭘 잘못했어? 어?
5가 아니라 10이요.
어디가?
5x잖아요. 그럼 x에 2 넣으면 10이요.
아씨, 미쳤네. 왜 그래? 이게 10이구나. 그죠?
네, 그래서 6.
6. 5, 6.